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오늘 나와주신 우리 초대 가수님들 너무너무 감사하죠?
네. 네, 그렇죠.
네, 오늘이 며칠인가요?
네. 3월 11일
월요일, 둘째 주 월요일 1시 조옥정과 가요가 좋다.
둘째 주? 네. 신균의 좋다.
네, 봄은 왔는데 날씨는 추운 것 같아요.
마음은 따뜻하죠?
네, 그래도
네, 네.
목련이랑 개나리는 벌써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.
네, 저도.
며칠이면은 까꿍하고 나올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래서 맞습니다.
<laughs> 네, 기다리면 좋은 겁니다.
네. 네,
네, 이번에 모실 분은 우리 정하진 선생님. 우리 정하진 선생님께서는 숟가락 난타를 잘하세요.
네. 아, 그러십니까?
네, 언제 한번 또 허리우드 청춘에서 모실 거거든요.
네, 네. 네, 네, 네.
네, 근데 오늘은 김치아리랑 하이난 사랑, 하이나의 사랑,
네. 네. 하인안의 사랑.
네, 성주풀이 세 곡 연속으로 보내주시겠습니다.
네.
네, 선생님 멋진 무대 부탁드립니다.
네. 아, 음악 주십시오.
네.
김치 없이 못 살아요. 당신은 못되니. 씹으면 씹을수록 아삭아삭해. 지도 않고 짜지도 않아 내 스타일이야. 김치 사랑에 푹 빠졌나 봐. 당신이 김치라면 나는 된장국. 당신이 장구치면 나는 북을 치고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아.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. 당신 없는 세상 김치 없는 사랑. 아따 미쳐불어.
김치코리아 김치아리랑.
김치 없이 못 살아요. 당신이 최고야. 빠지면 빠질수록 너무 칼칼해. 맵지도 않고 짜지도 않아 내 스타일이야. 오, 김치 사랑에 푹 빠졌나봐. 어메 멋져 보여. 당신은 김치, 난 된장국. 당신은 김치, 난 뚝배기.
김치 없이 못 살아요. 당신이 최고야. 빠지면 빠질수록 너무 칼칼해. 찌도 않고 짜지도 않아 내 스타일이야. 김치 사랑에 푹 빠졌나 봐. 당신이 김치라면 나는 뚝배기. 당신이 장구치면 나는 북을 치고 얼씨구 절씨구 감칠맛 나네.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. 분위기에 취해 그 향기에 반해 음에 멋져불어. 김치코리아 김치아리랑. 김치코리아 김치아리랑.
네, 이 우리나라의 이 한국의 김치는 세계에서도 알아주는 유산균 진짜 100% 응? 영양 만점, 네, 김치랍니다. 네, 김치 많이 잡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이번에는 하이난의 사랑 보내드리겠습니다.
코발트 빛바다 늘어진 약자수 아래 아로만 해변에서 처음 만난 양국의 아가씨. 칵테일 한 잔 두 잔 정들어가는 하이난의 밤.
분위기에 취해서 그 사랑에 취해서 잊을 수 없는 정든 밤이여. 부서지는 파도 소리에 둘이서 새긴 그 사랑 젊음이 불탄 하이난의 밤. 아하하 아하하하 잊지 못할 하이난의 밤. 검푸른 파도가 춤추네 야자수 아래 아롱만 해변에서 처음 만난 남국의 그 사람 연문호 와인잔에 정들어가는 하이난의 밤. 분위기에 취해서 그 사랑에 취해서 잊을 수 없는 정든 밤이여. 부서지는 파도 소리에 둘이서 새긴 그 사랑 젊음이 불탄 하이난의 밤. 아하하 아하하하 깊어가는 하이난의 밤. 깊어가는 하이난의 밤.
와, 하이난의 밤 좋다.
네, 역시 그게 권성희 씨 노래 같은데.
네네.
네, 네.
이번에는 성주풀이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, 우리 미녀죠?
네, 성주풀이.
네, 네.
낙양 심리허예 높고 낮은 전무 영무거리 몇몇이며 절대 카인이 큰누구냐. 우리네 인생 한번 갈면 저 모양이 될 터이니 에라 만수 에라 계시야. 저 건너 잔솔밭에 솔솔 키는 저 포수야. 저 산 비둘기 잡지 마라. 저 산 비둘기 나와 같이 님을 잃고 밤새도록 님을 찾아 헤매노라. 에라 만수 에라 계시야. 한송조 소를 베어 조그맣게 배를 지어 술렁술렁 배 띄워놓고 술이나 안주 가득 싣고 강릉 경포대 달구경 가세. 두리둥실 달구경 가세. 에라 만수 에라 대신이야.
네, 우와.